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경의 인물들의 뒷이야기를 살펴보는 성경인물 탐구의 마이크 윤 선교사입니다. 오늘은 성경에서 구약에서 기둥과 같은 인물 중에 하나죠. 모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어, 모세에 대한 이야기는 너무 유명해요. 그래서 어, 자세하게 다 다룰 수는 없지만 유대 문헌들 중에 모세에 대해서 어, 좀 새로운 이야기들, 우리가 잘 들어보지 못했던 이야기들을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함께 가보시죠. 준비되셨나요? 자, 그러면 출발하겠습니다. 뿅! 자, 성경인물 탐구 모세입니다. 아, 모세의 그 미켈란젤로가 만든 모세의 상을 보면 저렇게 뿔이 두 개 나와 있는데, 저거는 영광이라는 말을 잘못 번역해서 뿔로 표현을 한 거예요. 모세에게는 영광이 있었지 뿔이 있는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자, 모세의 인생 순서들 한번 살펴보죠. 일단 갈대상자 안에서 이제 성경에 나온 얘기 말고 유대 전승에 나온 얘기를 보면 조금 더 자세한 얘기들이 나오는데, 모세는 칠 일 동안 나일강에서 그 갈대상자에서 이렇게 움직였다고 그렇게 얘기가 되어 있고요. 물론 천사들이나 이런 영적 존재들이 보호를 해줬는데, 밤에는 엄마, 그죠? 요게벳이죠. 낮에는 미리암, 누나죠. 그렇게 보호를 돌아가면서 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 나중에 갈대상자의 뚜껑을 열어보니까 어, 사람이 눈이 부셔서 쳐다보지 못할 만큼 어떤 광명한 빛이 함께했다. 다시 말하면 쉐키나의 영광이 이 아이와 함께했다. 이런 표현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어, 바로의 딸이 이 상자로 피부병이 치유됐다 이렇게 얘기가 되는데, 이 바로의 딸이 베티아라고 하는 이 바로의 딸이 있는데, 이 딸이 문둥병이라고도 볼 수 있고 약간 피부, 각질이 떨어지는 피부병, 뭐 오늘날로 말하면 아토피 같은 병일까요? 그런 병을 앓고 있었는데, 그래서 종종 목욕을 했다는 거예요. 목욕의 스팟이 있었는데 거기로 하나님의 천사가 이 아이를, 갈대상자를 이끌었고, 이 바로의 딸이 그곳에서 이제 종종 치, 치유 목적으로 목욕을 했는데 완벽하게 낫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갈대상자를 만진 손으로 닦았더니 몸이 치유됐다. 그래서 이 아이를 내가 지켜줘야 되겠다. 히브리인인 줄 알면서도 내 병을 고쳐준 그런 은혜는 갚아야 되겠다. 그래서 모세를 구출해 준 것으로 그렇게 기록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모세가 장성하죠. 여러분 아시는 대로 모세는 이집트의 왕자 중에 하나로 어, 대우를 받습니다. 그래서 어, 고급 교육을 받죠. 군사 교육 받고 리더십 교육 받고 법률 교육 받고 뭐 왕자 수업을 받습니다. 그랬는데 그 엄마와 누나 히브리 문화 속에서 유년 시절에 받은 교육도 있잖아요. 그때 요게벳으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고 또 아버지로부터도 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배워서 창조 당시의 안식일을 기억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 노예들이 안식일도 없이 쉼 없이 일하는 걸 보면서 아, 이거는 너무 사람을 짐승같이 다루는 것이고 쉼이 없으면 안 되겠다. 그래서 노예들을 위해서 안식일을 최초로 고안한 인물이 모세라고 그렇게 기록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모세는 왕자로서 지도력을 발휘할 때에 벌써 사람들에게 안식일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쉬게 하자 그런 운동을 벌였다고 합니다. 그게 나중에 그 궁궐 내에서 어떤 정치적인 투쟁의 어떤 모습을 가져오기도 했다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모세가 이집트 사람을 한 번에 쳐서 죽게 한 다음에 도망가죠. 물론 이제 유대 문헌에는 그것에 대해서 여러 가지 그 해석들이 있습니다만 어쨌든 모세가 정치적인 이유로 혹은 어, 죄를 좀 짓고 애굽에서 도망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은 동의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애굽에 도망쳐서 어디로 갔냐? 아, 성경에는 이제 자세하게 나오진 않았지만 유대인들은 먼저 이디오피, 이디오피아 쪽으로 가서 거기서 세력을 확장해서 미디안으로 간 것으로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자세한 내용들이 나오는데 미디안 전에 에디오피아로 먼저 도피를 했고요. 거기 에디오피아의 니카노스라고 하는 왕의 신임을 받게 됩니다. 여러 가지 기술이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그랬고 또 지식인이었죠. 공부를 많이 했기 때문에 당연히 그랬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 에디오피아까지 미친 발람의 세력을 함께 몰아내는데 혁혁한 공을 세웁니다. 뭐 군사적으로 그랬는지 뭐로 그랬는지 어쨌든 혁혁한 공을 세운 것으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재밌는 것은 이 니카노스 왕이 죽습니다. 이, 와, 이 니카노스 왕이 죽자 왕비 아도니아가 이 모세랑 결혼하자고 해요. 모세가 처음에는 저기 거절했지만 인종이 다르고 종교도 다르기 때문에 에, 나중에는 이제 아도니아의 그 부탁을 받아들여서 어, 결혼을 하죠. 결혼하니까 거의 군주가 되죠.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는 이제 모세가 아, 내가 여기에 영원히 있을 수는 없다라는 것을 느끼고 이혼을 하면서 헤어지면서 이 이디오피아로부터 막대한 재산을 받아가지고 이미 부자가 돼서 미디안으로 나아간 것으로 그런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디안의 그 딸하고 결혼을 하죠. 미디안 족속의 딸. 그러나 십보라는 그 미디, 미리암이나 아론의 얘기를 들으면 그 구스인, 흑인인 것처럼 그렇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마 그 이야기를 좀 사전에 좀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한 게 아닌가. 그리고 이제 이디오피아 쪽의 문헌이나 기록들에도 좀 모세가 그쪽하고 관련이 있었던 식으로 얘기가 되고 있기 때문에 유대인들의 생각 속에서는 이런 이해를 갖고 있다라는 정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미디안 광야에 가죠. 미디안 광야에 가서 보니까 어, 불붙은 떨기나무를 이제 만나는 그런 경험이 이제 있습니다. 이게 이제 하나님의 임재의 현현 혹은 쉐키나라고 부를 수도 있고, 또 나무를 태우지 않는 신비스러운 어떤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표현으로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선 땅은 거룩한 곳이니 뭐 내 신에서 신을, 내 발에서 신을 벗어라 이런 얘기들도 나오죠. 어쨌든 이 떨기나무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임재하셔서 목소리를 들려주시는데, 처음에 여호와가 이제 부르실 때는 너무 두려워서 모세가 가까이 가지도 못하고 어, 반응할 수가 없었다고 그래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버지의 목소리를 들려줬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무, 아버지의 목소리를 들려주니까 모세가 문득 굉장히 오랜 기간 지금 광야에서 살았다는 거 아니에요? 사십 년 정도는 애굽에서 살고 사십 년 정도는 이제 광야를 떠돌면서 살았는데, 그 사십 년 정도를 고향을 떠나서 사니까 어떻겠어요? 아버지의 목소리를 들으니까 울컥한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 떨기나무에 붙은 불과 불에 임하신 하나님과 이야기를 하게 된 것이고요. 이 모세가 이미 사십 년이 지나서 자신이 지금 그 의사소통을 제대로 할 수 있을지 모르겠고, 또 애굽에서 배웠던 지식들도 뭐 많이 까먹어서 자신은 지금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사람 아니다라는 식으로 이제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아마 그랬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아론, 네의 형 아론이 이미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선지자로 활동을 하고 있지 않느냐. 그 아론과 협력하면 된다. 그렇게 해서 모세가 아, 알겠습니다 하고 이제 에, 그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는 일을 받아들인 것으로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재밌는 내용이죠. 그 다음에 이제 모세의 얘기 중에 가장 난해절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십보라와 피남편 이야기입니다. 이제 모세가 애굽으로 돌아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하는 사업을 하자고 해서 이제 갑니다. 하나님하고 좋게 얘기를 하고.
그런데 출애굽기 사 장에 보면은 어, 어떤 여관이라고 해야 되나? 그때 당시 여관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사막에 베두인들이 중간중간에 멈춰서 숙식을 해결하던 곳이 있었는데 거기에 이제 들려서 어, 하루 쉬고 있는데 하나님이 모세를 죽이려고 한다라는 구절이 나옵니다. 이거에 대한 해석이 굉장히 다양하죠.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서 모세를 죽게 했다, 혹은 천사를 보냈다, 혹은 뭐 모세가 아팠다, 여러 가지 하여튼 위기에 대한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모세가 죽게 되었을 때에 이 십보라가 곧 자기의 아들을 할례를 해가지고 그 할례의 표피를, 살 껍질을 모세의 발 앞에 던지면서 당신은 참으로 내 피 남편입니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자, 유대인들은 이걸 어떻게 얘기를 하나? 어, 여기 보시면은 모세의 그 머리 위에 빛이 두, 두 가닥으로 나죠. 마치 뿔처럼. 이제 조개 나중에 이제 뿔로 해석이 된 거죠. 모세의 얼굴에, 하나님을 만난 모세의 얼굴에는 광명, 그 오로라가, 어, 아우라가 그렇게 있었던 걸로 표현이 되는 것이고요. 지금 이 그림에서는 그 천사로 표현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엘엑스엑스, 그 칠십 인령에서는 천사가 죽인 것으로 그런 식으로 약간 의역하고 있어요. 근데 유대인들은 하나님이 죽이려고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제 보호의 손길을 이제 거두자 큰 뱀이 모세를 거의 뭐 꿀꺽 삼키기 직전까지 갔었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러자 이제 십보라가 아, 이건 어, 무, 무슨 잘못이 있어서 그렇게 한 것이구나 하고서는 자기가 할례를 한 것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죠. 어떤 사람들은 이제 미디안의 할례에 대한 예습이 있었다. 그래서 그 피 남편이라고 하는 것은 그 신에게 이제 뭐 그 죽기, 죽, 죽게 되기 전에 할례를 받아야 살 수 있다. 이런 얘기를 상징하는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유대인들의 문헌을 좀 근거로 해서 살펴보면은 이 모세가 미디안에서 이제 결혼을 하게 될 때 십보라와 그 자녀들에게는 그 지역 풍습, 다시 말해 미디안 종교의 풍습을 따르도록 허용해줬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조건 하에서 결혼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각자 종교의 자유를 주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할례를 시키지 않았어요. 자, 근데 유대인들은 모세, 뭐, 그 다음에 뭐, 삼 대 그 교, 그, 뭐라 해야 되나, 그 부조들, 그 다음에 뭐, 에녹, 뭐 이런 유명한 영적 리더들은 태어날 때부터 할례가 이미 되어 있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할례를 받았다는 기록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성경에. 그런데 자신들의 민족은 할례를 받은 민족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소급 적용해서 그 사람들은 기록되지 않은 이유가 태어날 때부터 할례를 받았다라고 봅니다. 모세도 지금 할례에 대한 기록이 나오지 않아요.
자, 그래서 모세가 태어날 때부터 할례를 받았는지 뭐 할례를 받지 않았는지 우리가 잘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이 자녀들한테는 종교의 자녀를 주겠다라는 식으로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랍비 문서입니다. 예, 랍비 문서의 견해입니다. 그래서 아들한테 할례, 아들들한테 할례를 주는 것을 유보하죠. 그리고서는 본인과 아들들을 데리고 가족을 데리고 애굽으로 들어가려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그것을 좋게 보지 않았다는 거. 그래서 이제 보호의 손길을 이렇게 거두자 사막의 뱀이, 그건 사단이 어떻게 보면 역사한 거죠. 모세를 공격하게 됐고, 아, 이 아내 십보라가 굉장히 똑똑한 거죠. 아, 지금 이 일은 여호와 하나님이 시킨 일이고 여호와 하나님의 백성을 위한 일이기 때문에 나, 우리는 미디안 종교를 따르고 있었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하나님과의 언약을 맺고 일을 해야 되는구나 하고서는 이 빠, 재빠르게 날카로운 돌, 부싯돌을 챙겨가지고 할례를 행하고 그 다음에 그 표피, 그 할례를 행했다는 증거로서 이제 모세의 발에다가 그 피부를 던진 것으로, 그래서 남편의 생명을 구한 것으로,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건 복음적으로도 해석할 수 있어요. 피 남편이란 얘기, 그죠? 이 피의 남편. 이거는 예수 그리스도가 피로 우리 신부를 사주는, 그죠? 자신의 피를 흘려 우리를 구원하는 그런 식의 해석도 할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굉장히 여러 가지 해석이 있고 좀 난해한 구절입니다만 유대인들은 좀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한다 정도로 이해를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혹시 관심 있으신 분은 출애굽기 사 장을 깊이 묵상하시면서 어, 이 안에 이 피남편에 대한 이 에피소드가 갖는, 에피소드가 갖는 얘기를 좀 잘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또 재밌는 얘기 중에 하나는 이제 이렇게 모세가 어, 우여곡절 끝에 바로로, 바로의 궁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그래서 백성들을 놓아주라 얘기를 하는데 이 바로의 궁에는 이 왕궁의 출입을 지키는 leopard, 표범 두 마리가 양쪽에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 표범들이 모세가 들어오니까 원래는 다른 사람들이 들어오면은 굉장히 강하게 이렇게 으르렁거리는데 강아지처럼 모세에게 재롱 피고 막 뒹굴고 그랬다는 기록이 또 나옵니다. 자, 일곱 번째, 천국에 다녀온 모세입니다. 자, 우리가 생각하는 게 아니고 이제 유대인들의 개념입니다. 근데 좀 이거는 의미가 있어서 제가 따왔습니다. 모세가 단순히 십계명을 받으러 시내산, 호렙산 위에 올라간 게 아니라 어, 거기는 영의 세계가 이렇게 내려와서 땅 위에 걸쳐 있는 장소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는 산 위로만 올라간 게 아니라 천국으로 들어가서 영의 세계에 들어가서 거기서 보고 듣고, 그렇죠?
창조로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하나님의 성막에 대한 내용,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법칙, 그 다음에 그 언약, 이런 내용들, 십계명 이런 것들을 거기서 보고 기록해서 가져 내려온 것으로 그렇게 이해를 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모세는 그 안에 들어가서 천사들, 영적 존재들하고 대화하고 그들과 교제하고 그리고 내려온 것으로, 그래서 얼굴에서 이제 빛이 정말 광명하게 이렇게 나온 것으로, 나오는 것으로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구약에는 천국에 갔다 온 사람이 모세고, 그래서 천국의 어떤 원리를 이 세상에 보여준 게 모세고, 신약에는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그걸 보여주셨지만, 어, 바울이 또 셋째 하늘에 갔다 오면서, 하늘에 갔다 오면서, 영의 세계에 갔다 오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한 것으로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야 뭐 하나님 나라에서 오신 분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인간 중에 하나님 나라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온 사람으로서 구약에는 모세, 신약에는 바울, 이런 식으로 매칭이 되는 것으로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 십 절에는 이스라엘 하나님을 보니 그 발, 발 아래는 청옥을 편 듯하고, 청옥이라는 말은 푸른 옥이죠. 그러니까 굉장히 아름답고 에메랄드 빛깔의 어떤 그 바닥 같은 게 쫙 깔려 있었다는 얘기죠. 하늘같이 청명하더라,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는 산 위에 하나님의 임재했으면 그냥 하나님만 보면은 그 산 색깔이 그대로 보여야 되는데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그 밑에 색깔이 전혀 다르게 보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물리적으로 전혀 다른 세계라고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하늘나라가 잠깐 내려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바울은 거기도 새로운 어떻게 보면은 세계였는데 거기는 좀 무섭지 않았었냐. 그런데 우리가 초대교회 때 이르는 곳, 그것도 영적인 시내산, 시온산은 더 하나님의 영의 세계다. 이런 식의 표현들이 나오는 것입니다. 어쨌든 모세는, 구약의 모세는 하늘나라 갔다 온 사람, 신약의 이 모세와 연결되는 사람은 바울, 셋째 하늘에 다녀옴으로써 하늘에서 말씀을 받아오거나 혹은 영적인 그런 자신의 경험이 확증받은 사람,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물론 변화산을 통해서 본인이 실체적 그 존재의 기원이 하늘임을 보여줬죠. 그래서 예수님을 중심으로 하되, 예수님은 이제 하늘에서 오신 분이니까 거꾸로 제외를 한다면 구약에는 모세, 하늘나라에 갔다 온 사람, 그 다음에 신약에는 바울, 이렇게 해서 두 기둥이 신약과 구약의 기둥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모세에 관한 이야기를 다뤄봤습니다. 모세에 대한 다양한 많은 이야기들이 여전히 많이 있지만 성경하고 겹치는 부분들은 제가 생략을 했고요. 또 너무 이야기가 번지는 것들은 다 다룰 수가 없었습니다. 아, 하지만 아주 중요한 재밌는 얘기들을 간추려서 다뤄봤는데요. 모세는 이렇게 하늘나라를 경험한 사람이고 태어날 때부터 쉐키나 그리고 할례를 받은 특별한 사람이지만 그 모세의 삶을 통해서 저희가 볼 수 있는 것은 모세가 참 우여곡절이 많았다는 거. 어, 여러 가지 환난, 어려움 속에서 차분차분히 하나님의 일꾼으로 준비됐고 모세도 완벽한 사람이 아니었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을 순종했을 때에 그가 아주 큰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 저는 이런 것을 이번 시간에 깨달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모세를 너무 높은 사람으로, 완벽한 사람으로만 보고 있지는 않나요? 모세도 실수가 많은 사람이었고 많이 기다린 사람이었고 또 시리에 빠졌던 적도 있고 또 인내하기 힘들었던 적도 있지만 하나님의 그 구원 사역에 자신을 헌신함으로써 아주 위대한 일을 이룬 인물로서 성장해 간 사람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아주 재밌는 이야기들로 제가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바이바이.